항상 제가 피자를 어릴 때부터 좋아했거든요. 동묘 앞 쪽에, 동묘 앞 역 쪽에 피자가 하나 있어요. 피자 가게가. 백육십이 번이랑 백오십이 번, 아, 이백육십, 이백육십일 번이랑 백오십이 번 버스를 타고 학교랑 왔다 갔다 하는데 꼭 끝나고, 야자랑 끝나고 거기에서 그렇게 냄새가 많이 나요. 정말. 그때 근데 제가 학생에서 돈이 없었어요. 너무 비싼 거야. 그래서 못 먹었었어요. 그 한을 오늘 풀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신난다, 신나. 피자의 기본 포테이토 살짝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진짜 맛있다. 신난다, 신나. 그리고 나는 피자는 꼭 옥수수가 있어야 된다 생각해. 좀 짜증난다. 와, 그거 알아요? 너 맛있어 짜증나는 거? 저는 원래 피자가 반반 피자는 있잖아요. 근데 반반 말고 나는 더 많은 맛을 먹고 싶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사실 포테이토는 제 최애 피자가 아니에요. 저는 오히려 하와이안, 하와이안 또는 고구마. 아, 이거 피자 먹을 때 제일 중요한 거. 여러 명이서 먹잖아요, 피자는 보통. 위치 선정이 중요하다. 왜냐면 기계가 뿌려진 게 아니에요. 사람이 뿌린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토핑이 좀 다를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머리에서 잘 지켜봐야 돼요. 저 보고 있어요, 잠시만요. 이거. 신난다, 신나. 저는 이제 좀 피자 먹는 방법이 사실 있어요. 메인 토핑이 있잖아요. 나는 아쉬워. 한 입에 사라지는 게. 그래서 저는 떼요. 그 다음에 피자 먹어요. 그래서 이렇게 먹어요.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. 요만큼 먹을 때 요만큼 먹어야지. 메인이잖아. 이게 한 입 먹으면 이제 봐봐. 만약에 내가 먹었어. 방금 한 입 먹었어? 없는 거야. 그냥 블랙 타이거 없어진 거야. 아쉽잖아. 음. 신난다, 신나. 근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하와이안을 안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. 나 그분들 진짜 상담 한번 받고 싶어. 어, 아니, 하와이안 어떻게 싫어할 수 있어요? 그럼 민혁이 싫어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. 말이 됩니까? 따뜻한 파인애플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. 먹어봐야 된다니까요. 달라. 완전 그 여러분 그런 거 있죠. 느끼한 거 먹었어. 그럼 동치미나 김치가 먹고 싶잖아. 그 역할이 되어준다니까. 시원해진다니까 맛이. 나 진짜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는데. 그리고 우리 멤버들도 피자 진짜 좋아해요. 얼마 전에 기현이랑, 응? 아, 걔가 치킨 먹자 치킨 먹었구나. 하여튼 저는 이제 사실 디핑 소스 진짜 좋아해요. 아, 나 이거 진짜 누가 만들었을까? 이거는 노벨 평화상을 줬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말이 안 돼. 아니, 저 세 조각으로는 배 안 불러요. 피자는 진짜 많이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그런 꿈이 있었어요. 어릴 때. 진짜 제가 어릴 때 치즈 크러스트도 많이 없었어요. 그리고 그거를 빵을 어? 왜 뭐 이천 원, 삼천 원 더 주고 하냐 이런 엄마들 많았어요. 저희 엄마도 물론 그랬고. 그래서 나는 요즘에는 이 뒤를 안 먹어요. 그냥 일반 빵을 시켰을 때는. 어릴 때야 콜라 찍어서 먹고 했지. 다 기억나잖아요, 여러분. 콜라 안 찍어 먹었다고? 솔직히. 콜라 찍어 먹었죠. 핫소스나. 콜라 안 찍어 먹었어요? 아, 나 좀 당황스럽네. 도미노 관계자분이 안 찍어 먹었다 그러니까 좀 당황스러워. 저 댓글 좀 볼게요. 진짜요? 안 찍어 먹었어요, 여러분? 아니, 끝에 그 엣지 콜라 안 찍어 먹었다고요? 와, 진짜 당황스러운데? 여보세요? 콜, 어? 아, 어? 그걸 왜 찍어? 아, 이, 아, 너무 댓글 너무 빨라. 한 명도 안 나온다고요? 아니, 있어. 국룰인데 있었는데? 아니, 어릴 때 진짜 국룰 아니에요? 너 너무 당황스러운데? 맛있어요. 옛날에, 그리고 요즘에는 피자가 너무너무 잘 나오지만 옛날에는 퍽퍽했어, 많이. 이 끝에가. 그래서 찍어 먹으면 얼마나 되게 당황스럽네.
그랬는데 지금 내가 무슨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니? 그런 꿈이 있었어. 그러니까 여기도 여기 버리는 것도 여기 안 먹는 것도 뭐라 하시는데 맛있는 피자를 잔뜩 시켜가지고 한 입씩 먹는 그런 삶을 살고 싶다라고 생각했었어요. 오늘이 그날이네. 역시 신난다 신나. 나는 고기가 들어간 피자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그냥 내 취향. 음. 하와이안, 하와이안 싫어하지 마세요. 하와이안은 이분 안 좋아하지 않는데 왜 하와, 이분은 하와이안을 싫어해요. 하와이안은 당신은 좋아하는데. 그러지 마세요. 나도 민초 싫어. 민초도 저 싫어해요. 근데 그건 민초도 저 싫어하고요. 어, 이분은 다음에 읽을게요.